요즘에는 주택을 사는 것보다 렌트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고 하죠. 집뿐만이 아닙니다. 이제는 무엇이든 빌려 쓰는 렌탈 열풍이 일고 있는데요. 여기에 자동차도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차는 갖고 싶고 목돈은 부담스러운 이들에게 렌터카는 아주 좋은 대안이 되고 있는데요. 불황을 이기는 현명한 소비, 내 마음대로 골라 탈 수 있는 렌터카를 함께 만나보시죠. 최근 똑똑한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소유하는 대신 이용하는 개념의 렌털이 유행인데요. 편안한 여행을 위해 빌리던 자동차를 이제는 오랜 기간 자신의 애마로 이용하는 렌트족이 늘고 있습니다. 수입차 열풍과도 맞물린 장기 렌터카의 인기, 그 비결을 알아봅니다. 봄이 무르익으면서 꽃축제가 한창인데요. 봄맞이 나들이로 주말 여행이 증가하면서 렌터카를 찾는 소비자도 늘고 있습니다. 수입차로 기분을 내고 싶거나 여행지에서 자유롭게 이동을 원하는 여행객들에게 특히 인기입니다. 국내 렌터카 시장 규모는 이천칠 년 등록 대수 십육만 칠천 대에서 이천십이 년 삼십이만 오천 대로 두 배 가까이 성장했는데요. 작년에 렌터카 매출 규모는 무려 삼조 원 이상으로 이천십육 년까지는 연평균 십 점 칠 퍼센트 성장할 거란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개인 및 개인 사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계약 종료 후에도 차량의 인수가 가능한 비투씨 신차 장기 렌터카의 경우에 이천십이 년 대비 이천십삼 년 약 삼백 퍼센트나 성장하면서 굉장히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만간 당사의 경우에는 보유 차량 대수가 십만 대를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천십사 년에는 렌터카 업계 최초 매출 일조 클럽을 달성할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렌터카 이용이 늘어난 건 단순히 레저용 단기뿐만이 아니라 장기 렌터카 이용이 급증한 탓인데요. 불황으로 인해 사지 않고 빌려 쓰는 실용적인 소비 트렌드가 확산되면서 신차를 사지 않고 빌려 타는 장기 렌트족이 늘고 있습니다. 일 년 이상 차를 대여하는 장기 렌터카는 특히 개인이나 개인 사업자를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데요. 이제는 전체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개인 사업자 홍승환 씨도 장기 렌터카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비용적인 면에서 효율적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네, 무엇보다 제일 큰 매력은 초기에 목돈이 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차량을 운행하는 데 있어가지고 별로 신경 쓸 게 없는 것 같아요. 보험이라든지 뭐 정비라든지 그런 것들 다 알아서 해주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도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운행을 할 때 장기 운행을 많이 하는데 개인들이 엘피지를 사용 못 하잖아요. 근데 장기 렌터카 같은 경우는 엘피지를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매월 일정액을 내니까 그 계획적으로 자금 계획을 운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 비용 처리가 가능해가지고 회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세이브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장기 렌터카는 초기에 차량 가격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보증금으로 낸 후 매달 대여료를 내고 타는 방식인데요. 자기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등록세나 취득세 같은 초기 비용이 들지 않고 각종 세금이나 보험료 역시 대여료 안에 포함돼 있어 운전자가 따로 낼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최초 보험가입자나 교통사고로 자동차 보험료가 높은 신차 구입자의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주는데요. 자신의 차종이나 경력과는 무관하게 업체 보험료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만약의 경우 사고가 발생했을 때에도 보험료 할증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 실제로 리스나 신차 구입에 비해서 비용이 저렴한 렌트의 경우 유지비가 덜 드는 LPG 차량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장기 렌터카는 십오 인승 이하의 전차종을 대상으로 모델이나 옵션 또는 색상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데요. 특히나 수입차를 원하는 고객들이 장기 렌트로 부담을 덜고 있습니다. 최소 십이 개월에서 최대 육십 개월까지 이용할 수 있는데요. 계약이 끝난 후에는 내가 타던 차량을 번호판만 바꿔 인수할 수도 있습니다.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 여기를 돌아보니까 온통 다 새 차들 뿐이던데, 그런데 여기 렌트해주는 곳 아니었나요? 도대체 렌터카들은 다 어디에 가 있는 건가요?
아, 쭉 다 보신 차들이 렌터카 차량들 맞습니다.
아, 진짜 이게 모두 다 렌터카라고요?
네.
네, 그런데 보통 렌터카 하면 이제 중고차 떠올리기 쉽거든요.
아, 그거는 잘못된 오해시고요. 장기 렌터카는 전부 새 차로만 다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고 보니 여기 뒤에 있는 차도 비닐도 채 뜯지 않았는데, 아, 정말 새 차 맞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런데 이제 저 같은 여성 운전자는 가장 큰 걱정거리가 이 정비 문제거든요.
예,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 케이티 금호렌터카에서는 정비 서비스까지 다 포함해서 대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장기 렌터카의 장점 중 하나는 차량 관리에 신경 쓸 필요 없이 운전만 하면 된다는 건데요. 고객이 있는 곳으로 직접 방문하는 순회 정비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차량 소모품을 교체하고 점검해줍니다. 정비소에 시간을 내서 찾아가는 불편함을 해소해주는 건데요. 최근에는 수입차를 타고 싶거나 운전에 자신이 없거나 차량 관리에 어려움을 느끼는 여성 운전자와 초보 운전자들이 이 편리함 때문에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기존에는 렌터카의 허자 번호판 때문에 빌린 차라는 인식이 강해서 선택을 꺼리는 소비자가 많았는데요.
이천십삼 년부터는 하나 호자 번호판까지 선택할 수 있게 되면서 렌터카에 대한 거부감이 감소하고 더 나아가 시장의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장기 렌터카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이 예상이 됩니다. 특히 신차 할부 구매나 리스에 비해서 렌터카가 경제적이라는 사실이 소비자들 사이에 알려지면서 국내 차량뿐만 아니고 수입 차량을 장기 렌터카로 선택하는 고객들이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개인이나 개인 사업자분들이 장기 렌트를 하는 비율이 작년 과거 오 년보다 열일곱 배나 증가가 되었습니다. 렌터카의 경제성과 편리성, 사회적인 인식이 변화에 따라서 앞으로도 높은 성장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대기업 임원이나 전문직 사업자들 사이에서는 렌터카 사용이 이미 보편화돼 있었는데요. 꼭 값비싼 차가 아니더라도 자신에게 적합한 차로 불황 속에서 알뜰하게 달리는 방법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